자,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프로이천을 좀 보도록 할 건데, 이번 영상에서 자, 어떤 걸 말씀드릴 거냐. 자, 어떤 재료가 살아있나. 자, 두 번째, 이제 모멘텀이죠. 핵심 모멘텀이 어떤 게 있는지 분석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이제 차트 분석, 기술적 분석이죠. 자, 네 번째, 매수, 예, 매도 이거에 대한 이제 세력 평단가, 예, 그다음에 매집량, 이런 거를 좀 여러분께 해서, 예, 대응 전략에 대한 핵심을 여러분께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프로이천 같은 경우가, 자, 여러분들 어떤 기업이죠, 얘들이? 자, 얘들은 반도체 이 공정하는 디스플레이, 그 다음에 이제 반도체에 대한 검사 장비 전문 기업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 기업이 뭘 하는지를 알고 투자를 하셔야 될 거 아닙니까? 자, 그래서 지금 이제 반도체가 또 다시 오르고 있죠. 엔비디아 쪽에서 이제 한번 띄워주니까 삼성전자, 하이닉스 등등 빡빡빡 하고 있고, 추가로 다음 애들이 뭐가냐, 이제 소부장 애들, 예, 장비, 이제 소재, 부품 이런 애들이 이제 같이 오르겠죠. 거기에 프로이천이, 예, 포함되다 보니까 쭉쭉 가는 거다. 자, 보세요, 여러분들. 23년을 좀 얘들이 확실히 볼 때, 자, 보세요. 솔직히 프로이천 같은 경우는 안정적이에요. 매출 이거를 보면은, 자, 삼성, SK하이닉스의 좀 거의 주 고객이죠. 프로이천 같은 경우가 얘들의 검사 장비를 여기 싹 다 납품해요. 그러니까 일단 확정적인, 예, 나오잖아요. 이게 확정적인 뭐 매출이 일단 있는 거죠. 그러면은 당연히 주가가 좀 고평가돼야 돼요. valuation 자체가 다른 기업에 비해서 고객사가 크면 클수록 높게 평가돼야 됩니다. 아무튼 간에 이게 지금 이제 디스플레이 검사 장비의 안정적인 실적이 계속해서 23년도에 일어난다. 자, 그리고 신규 제품을 또 얘들이 만들겠죠. 마이크로 LED 칩에 대한 검사 장비를 개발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좀 대기업과 협업을 하면서 진행을 할 건데, 전수검사 공정 개발에 참여하고 있죠. 그 다음에 비메모리, 자, 지금 비메모리, 그 다음에 probe card 이런 거를 하다 보니까 이 고객 양산 라인을 적용하고 기대하고 있죠. 자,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 가장 많이 뜬 게 뭐예요? 2차전지죠. 이게 2차전지. 2차전지의 이 전기적 특성에 대한 활성화, 이게 그리퍼라고 하는데 이것을 개발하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 고객사 이제 뭐 A라고 하면은 다 아시겠죠? 뭐 <laughs> 이제 에코프로 쪽이니까 뭐 아무튼 그쪽과 양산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고, 신규 사업 중 일부는 또 이제 뭐 양산 라인에 바로 적용될 거예요. 그래서 가시화가 되고 있는 게 실적이, 자, 보시면은 22년도까지는 거의 이렇게 놀았죠. 근데 지금도 그렇게 크게 변함이 없어요. 문제는 여기서 또 떨어졌다가 한 방에 다시 주가를 회복했다는 거죠. 지금 여기를 못 뚫고 내려왔잖아요. 그런데 이러다가 한 번 더 쏜다니까요. 지금 얘들 스몰 캡이에요. Small cap.
자, 스몰 캡이고 시가총액이 1,000억도 안 됩니다. 자, 이게 좀 유통비율조차도 34%예요. 진짜 거래량 진짜 10억만 터져도 급등 바로 싸요. 거기 수급 추가 붙으면은 상한가 그냥 우습죠. 22년 같은 경우가 이제 380억의 매출을 일으키고 33억의 영업이익을 일으켰죠. 자, 그럼 23년은 어떻게 되냐? 420억 이상의 매출을 전망이고 46억에 대한 영업이익. 그런데 시가총액 이 정도에 46억이면은 오, 정말로 괜찮은 기업이에요. 진짜 이게 스몰 캡이라서 불안불안한 거지. 펀더멘탈로 봤을 때는 이제 뭐 TSE, BOX, 파크시스템즈, 고영, 뭐 DNT 이런 애들이 다 동종 피어군으로 분류가 되는데 얘들이 지금 평균 PER이 30배가 넘어요. 그런데 프로이천 같은 경우는 지금 15배 정도? 이 정도밖에 안 되니까 어디까지 갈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부터 2배 간다는 거예요. 100% 더 추가 상승 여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거는 세력들이 알아서 쏜단 말이에요. 이런 거 하나하나 봤을 때 지금 살아있는 게 뭐예요? 자, 아까 모멘텀 살아있죠. 지금 고객사에 대한 거 재료 살아있고, 이제 지금 뭐 매집량 같은 거 봐도 지금 없다가도 다시금 생기고 있고, 이러다가 이렇게 한 번 더 싸주면은 간단 말이에요. 매집량 세력 평단가 자체가 지금 알아서 올려줄 거란 말이에요. 맞죠? 그럼 여러분들도 지금쯤에 한번 그나마 떨어졌을 때 한번 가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요? 그런데 문제는 무섭다는 거예요. 솔직히 저는요, 여기서 한 방에 뭐 50%, 100% 하는 것보다는 그냥 단타를 추천하고 싶어요. 근데 이게 어차피 보면은 유통비율 적은 스몰 캡 같은 경우는 진짜 거래량 진짜 10억만 터져도 한 방에 바로 상한가예요, 그냥 진짜. 근데 그 시점을 여러분들 잘 캐치를 해야 되는데 잘 캐치를 못해서 제가 좀 여러분께 어떻게 하면 좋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그냥 저랑 아침 9시부터 오후 3시 반까지 같이 매매하면 되잖아요. 맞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프로이천 매매방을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저와 함께, 자, 장이 9시 열립니다. 9시 열리니까 3시 반에 닫히죠. 이 6시간 반 동안 저와 함께 매매하자는 거예요. 매수 매도 함께 해보고, 이제 이런 주식은 어떻게 우리가 매수 매도를 해야지 돈을 벌 수 있는가. 그래서 이런 거를 좀 여러분과 함께하고 하는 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위에는 제 개인 번호 오픈해 둘게요. 설명란에다가 제가 링크 달아놓으면은 업체도 들어오고 너무 심하게 좀 광고도 들어오고 해서 안 돼서 그냥 필요한 분만 초대해 드리려고 위에는 제 전화번호 있죠. 간단해요. 자, 이 프로이천 네 글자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카톡방 링크 초대를 해서 여러분과 함께 매수 매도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분들이 있어요. 카톡방이 너무 불편하다. 맞죠? 그리고 뭐 시끄럽다는 분들도 있고, 주식은 어느 정도 할 줄 아니까 좀 이런 거 있잖아요. 팁만 달라, 노하우 좀 이런 거 있는데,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하나 제가 준비한 게 있습니다.
이 프로 2000에 대한 이제 시나리오별 대응 전략 자료집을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에 제가 1차, 2차, 3차 목표가 적어놨고, 이제 추가 매수가, 그다음에 비중은 얼마나 들어가야 되는가, 그다음에 어떠한 수급이 몰리면은 이제 세력들도 매도하는 자리예요. 다 던진다는 얘기예요. 어떻게 되죠? 주가 바로 급락하죠. 이때는 우리도 다 털어야 돼요. 이게 가장 중요하죠. 어떻게 보면은 이것도 다 제가 적어놨어요. 이것만 보셔도 충분히 수익 안정적으로 얻을 수 있으니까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여기에 프로 2000 네 글자 적은 뒤에 두 글자만 더 적어주세요. 어떻게? 자, 자료라고 두 글자만 더 적어서 프로 2000 자료 6글자 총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이 자료집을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주식을 함에 있어서 제가 여러분께 정말로 해드리고 싶은 말이 하나 있어요. 자, 우리 투자자분들이 지금 뭐 물려있는 종목들도 있으실 거고, 뭐 좀 올라와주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어떤 것 때문에 가장 주식이 좀 힘들까라고 좀 생각을 해봤어요. 이제 바로 뭐 살까 말까, 그때 살 걸, 그때 팔 걸, 이런 것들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정보가 참 많은데 우리가 뭐 영상 같은 것들을 보시더라도 아, 이거 내가 다음에 한번 사봐야겠다, 아, 이거 듣고 한번 팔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다가도 잊어버리는 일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죠. 부직이 또 수익률과 정확한 판단, 이런 게 잘 안 서기 때문인데, 사실 뭐 여기서 듣는 이야기들이 잘못됐다는 것들보다는 이게 내가 판단을 스스로 내리는 것 자체가, 자, 뭐가 없다? 확신이 없어서 그렇다는 거예요. 확신. 그래서 이제 제가 이 확신을 어떻게 좀 제가 여러분께 만들어 드릴 수 있을까 좀 생각을 해봤는데, 우리 투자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좀 더 편하게 수행을 이제 투자를 좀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참 이게 기가 막히게 주식이란 거는 내가 사면 떨어져요. 또 팔면 오르고, 이런 일들이 정말로 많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또 큰 금액, 정말 여러분들이 제대로 투자해보겠다, 큰 금액을 주고 이거 내가 한번 샀다, 유튜브도 보고 뭐 책도 보고 공부도 좀 했다, 그래서 많이 샀는데 조금 오르는 것 같다가도 쭉 빠지죠. 그리고 아, 이건 모르겠다, 정말 조금만 샀어요 여러분들. 진짜 뭐 50만 원, 100만 원. 그런데 얘는 엄청 올라요 진짜. 이게 또 여러분들 네이버, 뭐 카카오, 삼성전자 많이 샀는데 결국 떨어졌죠. 지금 좀 어느 정도 회복이 됐는데, 근데 이게 뭐 유튜브만 보면은 다 좋대요. 다 좋대요. 아니, 다 좋대요. 아니, 솔직히 또 우리가 뭐 3프로TV, 뭐 매일경제 뭐 등등 다 좋은 거라고 말을 하는데 여러분들 다 알고 있잖아요. 삼성전자 여러분들 안 좋습니까? 카카오, 네이버 안 좋아요? 근데 여기서 되게 좀 제가 중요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자면은, 여러분들은 이 사람이 단기적으로, 그러니까 이 짧은 시간 안에 주가가 좀 크게 오르고 그렇게 돼야지 재미가 있어요. 재미. 여러분들 재미라고 하면 뭐예요, 여러분들? 돈 버는 재미, 돈을 벌어야 재미가 있잖아요.
이게 사실 인간의 본성이에요, 본성. 여러분들 인정할 건 인정해야 돼요. 저도 인정합니다. 인간의 본성이거든요. 그런데 아무도 이런 것들은 이야기를 아무도 안 해줍니다. 결국 뜬구름 잡는 이야기만 한다는 거예요. 뭐가 옳다, 뭐 어떤 산업의 방향이 어떻다, 뭐 이만큼 클 거다. 아니 그래서 언제 사야 되는데, 언제 팔아야 되는데, <laughs> 그래서 언제 오르는데, 솔직히 이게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거 아닙니까? 또 기다리다가 미쳐, 뭐 기다리다 물려, 그러다 팔면 올라가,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진짜 그만해야 돼요, 그만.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50만 원 혹은 100만 원만 준비를 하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단기적으로 제가 수익을 좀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이 뭐다? 딱 하나, 딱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하나만 선정을 해서 안전하고 편안하게 매일매일 좀 수익을 내는 한 20% 정도 수익을 내는 대장주를 잡자는 거예요. 대장주. 그래서 대장주를 잡자 이런 생각이 딱 들었어요. 제가 이렇게 단기 종목들을 좀 많이 잡아드려요. 보시면은 여기 뭐 새로닉스, 뭐 윈텍, 뭐 이제 보시면은 진짜 뭐 고수가 나타났다. <laughs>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났어요. 매일매일 나고 있고 사실 뭐 수익 자료는 너무나도 많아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것들을 보여드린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진짜. 처음에 제가 여러분께 꼭 강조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100만 원, 이 100만 원이 정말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소액이죠, 솔직히 말하면 100만 원이면은. 그런데 여러분들은 안 그래도 물려있는 종목 많은데 여러분들 남들 말 듣고 매수를 했어요. 근데 이게 매수를 할 때는 작게 해야 돼요. 작게. 작게 시작을 해야지 이게 정말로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제가 50만 원이나 100만 원, 50에서 100만 원 정도만 여러분들이 이제 어떻게 해야 좀 뭐 잡아보셔야 되는데, 여기 아침에 시장이 딱 열리잖아요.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요. 막 이렇게. 그래서 수익이 잘 나고 계시던 분들도 이제 단타의 신님, 제가 단타의 신이라고 불리거든요. 근데 제가 이 직장 생활을 뭐 좀 하다 보니까 막 주가가 이렇게 막 움직이다 보니까 매수가 좀 무섭더라 하는 분들이 정말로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는 내가 좀 방안을 좀 만들어야 되겠다. 방안 만들어서 알려드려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장 시작 전에 미리 종목을 좀 이제 잡아드린 게 어떤가. 그래서 단타의 신, 단타방에서 제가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 4월 6일 단타 종목 뭐 7일 뭐 이렇게 뭐 옛날 자료긴 하지만은 저는 지금도 계속 이렇게 매일매일 하고 있거든요. 보시면은 이제 다음 날도 이제 10일, 11일 이렇게 제가 종목을 여러분께 저 단타의 신 단톡방에서도 여러분들 초대드리고 있고, 카톡방이 좀 불편하신 분들은 문자로 이렇게 일괄로 여러분께 장이 9시 열리잖아요, 여러분들. 제가 8시 40분 정도 전후로 해가지고 장이 9시 시작하는데 늦어도 8시 50분 전에는 이런 식으로 잡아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카톡이랑 이제 문자 이렇게 장 시작 전에 미리 알려드리니까 이게 정말로 따라오시는 분들한테는 너무나도 편한 거예요. 보시게 되면은 여기도 이런 것들 다 잡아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한테 참 약속드리고 싶은 게 장 시작 전에 이제 미리 잡고 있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큰 메리트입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 만약에 내가 지금 뭐 설거지 하시는 분들도 있고 다른 일을 하면서 듣기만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지금부터는 좀 변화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딱 단돈 50만 원 혹은 100만 원 이걸로만 잡아보시다가 여러분이 자신감이라는 게 생길 거예요. 수익이 나다 보면은. 그래서 이 자신감부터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흐름을 좀 이해하시다가 보면은 그때부터 시드머니를 조금씩 늘려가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런 방식으로 이제 진행을 하면은 여러분들도 금방금방 이제 100만 원으로 이제 1억 만들기 이런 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혹은 이제 1000만 원으로 10억 만들기, 이런 것들은 시간이 해결해 주는 하나의 요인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복리 효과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이 복리의 마법을 느껴보셔야 되고, 매일매일 단기 종목으로 한 종목당 한 20% 내외로 이제 수익을 내는 게 정말로 이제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카톡방 있죠. 카톡방 그리고 종목을 문자로 받으시는 방법은 정말로 단순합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단타의 신이라고 되어 있죠, 여러분들. 단타의 신. 그리고 단타의 신 방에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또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도 있고, 들어오신 방법은 간단해요. 상단에 이제 제 전화번호 있어요. 010-8203-3156 여기 번호로, 자, 단타방에 단톡방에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단타 뒤에 방 세 글자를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단톡방, 카톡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고, 나는 시끄러운 거 싫다 하시는 분들, 문자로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딱 이렇게 단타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단타방이라고 써서 문자 세 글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단톡방, 카톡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고, 들어오셔가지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보시고 이런 것들이 돼요. 그런 건 제가 잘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단타라고 보내시는 분들은 꾸준히 문자로 종목을 받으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대로만 끝나면 여러분들이 좀 아쉽죠. 우선 여러분들에게 기회는 다 드렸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걸 하나 준비했어요. 이건 제가 실제로 판매하고 있는 투자 교과서입니다. 이거 여러분들이 옆에 끼고 애지중지하시는 스마트폰 있죠. 스마트폰. 폰. 다들 이렇게. 그래서 이 전자책인데 가격이 좀 비싸요. 제가 98,000원에 이걸 판매하고 있는데, 근데 저는 이것을 여러분께 자, 어떻게 100% 무료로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그냥 공유를 해드린다. 보시면은 실제 구매하신 분들의 구매 후기가 많이 적혀 있어요. 평도 아주 좋습니다. 뭐 도움이 많이 되었다, 쉽고 간단하다 등등. 가격이 비싸도 사람들이 많이 보시더라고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어떻게 한다? 자, 무료로 100% 무료로 드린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안에 이제 차트를 어떻게 보는지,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되는지, 이제 종목 발굴법, 우리가 투자에 실용적인 필수 핵심만을 담아서 만들어둔 책이에요. 여기 워터마크, 자, 이제 teacher 림 돼 있죠. 제가 임시인데 teacher 림. <laughs> 그래서 이것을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고 챙겨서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보시면서 홀로 서기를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혼자만의 힘으로 매수해서 슈퍼개미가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위에 상단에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 010-8203-3156, 이쪽으로 어떻게 간단해요. 교과서라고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문자로 스마트폰에서 볼 수 있는 전자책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 여러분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